난 지금 릴리스와 함께 연구실에 있어. 칼립소 놈들과 싸울 방법을 찾고 있거든.
난 저 사악한 웃음의 의미를 알아. 제니비브가 네 함선을 장악했어.
이봐, 멍청이들. 함선이 마음에 드는걸. 제이콥스의 가보에 비해 화력은 약하지만 나와 아주 잘 맞을 것 같아. 몇 가지만 개조하면 되겠어. 오, 기내에 서비스 로봇이 있어? 가서 승무원들을 처치해.
대체 이게 뭐야? 볼트헌터, 우리가 안에 갇혔어. 함기로 가서 우릴 꺼내줘. 무슨 일이야? 공격받고 있어?
로봇 아이들이 우선이야. 너희와 열쇠 조각 그리고 함선까지 실은 상태로 오렐리아에게 날아가겠어. 그리고 드레드노트를 보상으로 받은 다음 여러 은하계를 넘나들며 생물이 사는 행성을 닥치는 대로 불태우겠어. 난 항상 휴가를 떠나고 싶었거든.
아, 진짜 여긴 소행성대야. 볼트헌터, 제니비브가 너희 컴퓨터 시스템에 침투했어. 여기선 제니비브에게 타격을 입힐 수 없으니 내가 직접 가는 수밖에. 날 연결해줘.
클라이가 팀에 합류해서 기뻐. 꽤 유능한 사람처럼 보여.
좋아, 제니비브. 당장 거기서 나와.
어디 해보시지? 안 돼!
하! 제니빕을 하드드라이브에 밀어넣은 다음 다시 꺼냈어. 제니빕을 집어들어, 볼트헌터.
야, 싫어먹어! 전부 죽여버리겠어!
하! 넌 꽝이야, 제니빕. 좋아, 이제 폐쇄 모드를 끄고 네 함선을 정상화할 거야.
볼트 헌터, 전투 AI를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한테 가져와.
좋아, 이제 제니빕을 변기 아니면 고장난 변기에 설치해. 두 번 다시 아무것도 망가뜨릴 수 없게 말이야.
아하, 그건 알지.
말도 안 되는 상황도 넘겼으니 이제 열쇠 조각을 내게 가져와.
이걸 사고 더 많은 물건을 소지하라고. 너도 하고 싶잖아. 쳐다본다고 해서 가격표가 변하지는 않아, 친구. 오, 잘 골랐군. 모두 긁어 모아.
장전 완료.
네 이름이 각인된 총알을 준비해뒀지. 아, 잠깐만, 잘못 적었군. 언제든 들러.
고마워. 그 사이 칼립소 쌍둥이가 원하는 걸 넘겨주지 않고도 볼트를 열 수 있는 계획이 잡힌 것 같아. 갇혀있던 보람이 있네.
놈들이 볼트 괴물의 힘을 노린다는 걸 알아냈으니 놈들을 막을 수 있어. 테니스는 타이린이 괴물의 힘을 흡수하기 전에 네가 괴물을 처치할 방법을 찾고 있어. 또 한 번 함선을 구해줘서 고마워, 킬러.
이봐, 이봐, 이봐. 함선을 구한 건 나라고. 뭐 고마워할 필요는 없지만 난 여기 머물겠어. 함선이 참 마음에 들거든.
이렇게 생츄어리도 목소리를 가지게 되었군. 안 될 게 뭐 있어? 적응하면 되지. 아, 클레이에게 소식 들었어. 다음 조각의 실마리를 찾았다더군. 가서 그를 만나봐.
어딜 가는 거냐 이 개자식들아. 실력자 헌터, 잘 왔어. 손을 좀 빌릴 수 있겠네. 잘 들어. 난 전에 로그라고 하는 밀수단 친구들과 함께 일했어. 내가 열쇠 조각을 찾아오라고 했고 로그는 조각을 찾았어. 그리고 볼트의 아이들의 침투해서 잠입 활동에 들어갔단 말이야. 그런데 이놈들이랑 연락이 안 돼. 너무 깊게 들어갔나 봐. 네가 로그를 찾아줘야겠어. 자, 이걸 받아. 우리는 그걸 로그 사이트라고 불러. 어떤 기능을 하는지 추측해봐.
사람들의 뇌를 폭발시키나? 행운을 빌어. 오늘은 내 생일이야.
로그 사이트는 만능이야. 비밀 메시지를 남기고 전리품을 숨기며 흥미로운 장소에 표시를 남기거나 덫을 놓을 수 있지. 로그의 모든 밀수꾼이 사용하는 도구지. 그리고 이제 자네도 하나 생겼군. 내가 말했던 것처럼 조각을 찾아다니는 동안에도 로그는 볼트의 아이들과 맞서 싸우고 있었지. 이 로그 사이트를 사용하면 그들을 추적할 수 있을 거야. 그 근처에 전리품을 숨겨놨어. 가서 로그 사이트로 둘러봐. 그냥 망원경을 통해서 보라고. 잘했어.
엄마는 항상 말씀하셨지. 만 RPM을 넘겨서 좋은 게. 볼트 도둑, 너의 도움이 필요하다. 트로이가 네 사이렌 친구를 멋지게 처치했던 그 동영상 기억나? 우리가 재물을 어떻게 보충하지?
모르겠어. 고아나 강아지를 죽여야 하나? 아니면 강아지 여러 마리를 고아원에 밀어넣고 싸그리 불태워야 할까? 정말 딜레마라니까. 어떻게 해야 곡물이 계속 들어올까? 아, 오, 타이린. 추종자들이 결정하게 해보면 어떨까?
살인 투표 멋져. 바로 시작해야겠어. 위대한 볼트가 손짓한다. 우린 신이 될 거야. 잘 있어라 멍청이들.
분명 내 동료 중 하나가 근처에 뭔가를 남겼을 거야. 로그 사이트의 조준경으로 보면 찾을 수 있어. 좀 쓸 줄 아는구먼 그래.
노력하고는 있는 거야.
난 가짜야. 난 가짜라고. 물러났어야지. 이건 내 전문이지. 이제 열 수 있을 것 같아.
볼트의 아이들이 엠버마이어를 봉쇄했지만 우리 단원이 비밀 입구를 만들었어. 로그 사이트로 찾아봐. 저 표시들을 계속 쏴, 볼트 헌터. 좋아, 다음 목적지는 엠버마이어야.
엠버마인에 온 걸 환영해. 옛날에 이름이 기억나지 않는 한 제이콥스 녀석이 늪을 따라 석유 시추선을 설치했어. 하지만 지금은 그냥 기름투성이 폐기장일 뿐이지. 어쨌든 로그 기지는 저 앞에 있을 거야. 밀수단 대장인 아르키메데스와 접촉해야 해. 이 난관을 정리해줄 거야. 아르키메데스와 나는 모든 기업을 상대로 밀수 작전을 진행하곤 했었지. 얼마 전에 몽고메리 제이콥스의 무기를 좀 훔치려고 했었어. <laughs> 아르키메데스는 탈출했지만 나는 잡히고 말았지. 웨인라이트의 아버지는 나를 앤빌에 쳐넣는 대신 일거리를 하나 제안하더군. 그 이후로 나는 제이콥스를 위해 일하고 있어. 몽고메리는 모든 사람에게 각자의 가격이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었지. 그리고 은하계에서 살아남으려면 자신의 가격을 알아야 한다는 사실도.
치명적이야.
그걸 칼립소 쌍둥이에게 전달해야 해. 기업들은 전에 죽은 놈들처럼 은하계의 불평분자나 일반인들을 상대하는 대신 맹목적으로 충성하는 추종자로 이루어진 군대를 차지하기 원할 거야. 그냥 그렇다고.
넌 여기까지야.
무더기로 죽여버렸어.